지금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입니다. 주변을 정리하고 내 마음을 정돈하며 기도로 예배를 준비하겠습니다. 다음 두 가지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할게요. 첫 번째, 하나님, 오늘 예배를 통해 나를 만나주세요. 두 번째, 마음을 집중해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함께 기도드려요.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은혜 받는 귀한 예배 시간 단정하고 예쁜 자세로 하나님께 정성껏 예배드려요. 온사 주니어 정하준 친구와 함께 신앙 고백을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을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심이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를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온사 키즈
주니어 친구들 안녕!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자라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자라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힘들게 하는 사람 기도해 주어요. 마음 아프게 하는 사람 축복해 주어요. 내 마음 성령님 가득 예수님 바라보아요. 주님의 큰 사랑 용서의 마음 담아요. 힘들게 하는 사람 기도해 주어요. 마음 아프게 하는 사람 축복해 주어요. 내 마음 성령님 가득 예수님 바라보아요. 주님의 큰 사랑 용서의 마음 담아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주니어 이의 하은총 친구가 우리를 대표하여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모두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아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직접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온라인으로 하나님을 접할 수 있는 뜻깊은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모두 성경책 준비되었나요? 혹시 아직 성경을 준비하지 못한 친구들이 있다면 지금 준비해 주세요. 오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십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찾아볼까요?
주니어 김경린 친구와 함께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 제목은 샘내면 샴된다입니다. 온사 친구들 안녕! 좋은 아침이에요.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우리 옆에 있는 가족들에게도 아침 인사 한번 해볼까요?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영어로도 한번 인사해볼까요? Good morning. 중국어로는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早上好 이렇게 인사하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早上好. 이렇게 나라마다 쓰는 언어가 다 다르답니다. 그런데 노아 시대 때에는 언어가 하나였다는 거 알고 계세요? 왜 이렇게 여러 가지 언어를 쓰게 되었는지 성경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노아의 홍수 이후에 땅 위의 모든 사람들이 한 가지 언어를 사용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누구를 만나더라도 말이 통했답니다. 사람들은 살기 좋은 넓은 시날 평야를 발견했지요. 그리고 그곳에 정착해서 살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사람들은 그 자리를 지키고 자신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 성읍과 탑을 높이 쌓기로 결정했답니다. 우리 이제 흙이나 돌 말고 더 단단한 벽돌을 구워보는 건 어떨까?
그래, 그래. 정말 좋은 생각이야.
사람들은 벽돌을 만들어내기 시작했어요. 벽돌은 돌이나 흙보다 더 단단해서 어떤 물건이든지 다 지을 수가 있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튼튼하고 멋진 성과 탑을 짓기로 했어요. 여러분, 우리 힘을 합쳐서 우리의 성을 세워보는 건 어떨까요?
그래요. 꼭대기가 하늘까지 닿는 높은 탑을 쌓아봅시다.
사람들은 자신의 이름을 널리 알리고 온 땅에 흩어지지 않고 다 같이 오래도록 살기 위해서 하늘 높이 탑을 쌓기로 했어요. 높이 계신 하나님께 닿아서 자기들도 하나님처럼 높아지려고 말이지요. 이게 바로 바벨탑이에요. 그런데 이건 바로 죄랍니다. 어떤 죄일까요? 첫째, 창세기 일 장에서 배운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사람들은 다 같이 모여서 흩어지지 않으려고 했어요. 둘째, 자기들의 이름을 높이려고 했어요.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는 오로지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기 위해서 지어졌는데 계속 자기가 높아지려고 죄를 짓는 거예요. 큰일 났어요. 사람들이 힘을 모아서 바벨탑을 점점 높이 높이 쌓고 있네요. 그것을 보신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쌓고 있는 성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고 사람들이 사용하는 언어가 다 똑같기 때문에 이런 일을 시작할 수 있다고 생각하셨어요. 그리고 이 바벨탑은 시작에 불과하고 사람들은 앞으로 더 많은 죄를 짓고 살게 될 것이라고 염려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네요.
내려가서 사람들의 언어를 뒤섞어 놓아야겠다. 그래서 자기들끼리 하는 말을 서로 알아듣지 못하도록 해야겠어.
하나님께서는 온 땅의 언어를 뒤섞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이름을 내고자 했던 거기서 사람들을 흩으셨어요. 여기 벽돌 좀 옮겨주시오.
Blah blah blah. 어쩌고 저쩌고. 요리 보고 저리 보고.
어? 왜 이상한 말을 하는 거야? 도무지 무슨 뜻인지 알아들을 수가 없어.
왈라왈라 blah blah. 왈라블라.
사람들은 서로의 말을 알아들을 수가 없었어요. 말이 안 통하니 사람들은 탑을 쌓는 일을 그만두기로 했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서로 말이 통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온 땅 위에 흩어져서 살게 되었지요. 사람들은 높은 탑을 쌓아서 흩어지지 않고 자기의 이름을 높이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죄 짓는 것을 멈추게 하시고 뿔뿔이 흩어지게 하셨답니다. 여러분, 가장 높으신 분은 누구신가요? 맞아요. 가장 높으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만이 온 땅에 가장 높으신 분이세요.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분의 이름을 높여드려야 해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에요. 오늘 말씀 제목인 창세기 십일 장 주제를 재미있는 히브리어로 정리해 줄 거예요. 잘 기억해 보세요. 사람들이 자기 이름을 높이려고 했죠? 이름을 히브리어로 셈이라고 해요. 사람들은 셈, 셈, 셈 하려고 했어요. 바로 이름을 높이려고 했던 거지요. 셈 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런데 셈 하려던 그곳에서 하나님이 모두 흩으셨어요. 그곳 거기를 히브리어로 샴이라고 해요. 샴에서 흩으신 거예요. 우리 두 단어를 합쳐서 얘기해 볼까요? 셈 내면 샴 된다. 이름을 높이려던 그곳에서 흩어진다. 옆에 가족들에게 얘기해 볼까요? 시작! 셈 내면 샴 된다. 기억했나요? 내 이름을 높이려고 하면 그 높이려고 한 그곳에서 모든 것이 산산조각이 나고 말 거예요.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면 그 높인 자리에서 우리를 높여주실 거예요. 이 사실을 알고 경험한 다윗은 사무엘하 칠 장 이십육 절에 사람들이 만군의 주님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다 하고 외치며 주님의 이름을 영원토록 높이게 하시고 주님의 종 다윗의 집안도 주님 앞에서 튼튼히 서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인 다윗을 견고하게 세우셨어요.
예수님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를 지극히 높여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 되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 십자가 자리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어요. 우리는 우리들의 바벨탑을 쌓는 죄를 너무 많이 짓고 살아요. 자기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이런 생각들까지 하기도 합니다. 돈을 많이 벌면 가장 높아지겠지? 아니야. 인기를 많이 얻으면 내가 최고가 될 거야. 무슨 소리야? 힘센 게 최고지. 무엇보다도 공부를 잘하면 내가 세상에서 가장 똑똑해질걸? 자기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고 다른 사람을 속이기까지 할 때가 있어요. 이런 생각과 행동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신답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사 절 말씀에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이제 우리가 높아지려는 마음의 바벨탑을 와르르 무너뜨리고 가장 높으신 하나님께 예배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약속해요. 우리 한 번 더 외쳐볼까요? 샘내면 샴된다. 온사 친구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찬양 드리면서 준비하신 헌금 봉헌해 드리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온사 정윤서 친구와 함께 주기도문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야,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즐거운 퀴즈 시간입니다. 잘 들어주세요. 먼저 퀴즈 친구들 문제입니다. 사람들이 높이 쌓으려고 했던 탑의 이름이 무엇일까요? 일 번 에펠탑, 이 번 바벨탑, 삼 번 석가탑, 사 번 아벨탑. 정답인 번호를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주니어 친구들 문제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 주제를 히브리어로 정리했었지요. 무엇하면 무엇 된다 문장을 정확하게 적어주세요. 아래 전화번호 보이시죠? 얼른 보내주세요. 온사 친구들, 한 주 동안 나보다는 하나님 이름을 높이고 찬양하는 친구들이 되도록 해요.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